드디어 이스라엘과 요셉이 재회하는 장면에 우리가 도착했습니다. 사실은 이제까지 쭉 말씀을 살펴본 사람에게 오늘 시간은 이 두 사람이 재회하는 장면은 되게 특별하게 와닿겠죠. 인생도 마찬가지겠고 모든 게 그런 것 같아요. 영화를 만약에 처음부터 본 사람이 마지막에서 어떠한 갈등이 해결되는 장면에서 느끼는 감동과 이제 갈등이 해결된 그 장면만 본 사람들의 느낌은 너무 다르겠죠. 사실 워낙 제 자신도 여기 야곱이라는 인물에게 너무 감정이입이 제가 가칭 변태 감성이라고 하는데 지나치게 느낀다고. <laughs> 되게 그 감정, 그 안에 인생, 그 역경, 그 안에 의미, 하나님이 또한 그 삶에 어떻게 하나님 어떤 분이시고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계속해서 그 삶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나타내시는지를 살펴본 사람은 이제 이 야곱, 험악한 인생인 야곱이 요셉을 대면하는 이 장면이 되게 특별하게 와닿을 것이고 특별한 감동으로 와닿는 장면입니다. 네, 오늘 본문 가운데 도드라게 나타나는 부분은 이 두 사람이 재회하는 장면이기도 하지만 더욱 도드라지게 나오는 장면은 요셉의 어떤 계획이 더 분명하게 나타나요. 요셉이 지금 주도적으로 또 이끌어가는 그 이야기들, 그것은 애굽에 이제 어떻게 정착할 것인가의 문제예요. 제일 먼저는 정착지에 대한 문제가 있을 것이고 거기에 정착민과의 관계의 문제가 있겠죠. 그들과 어떤 관계를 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인데 여기 안에는 야곱이 생각하는 우선순위, 야곱이 생각하는 이 세상이라는, 어쩌면 오늘 본문 자체는 오늘날 그 세상이라고 세상의 대표격이라고 말하는 애굽을 생각했을 때 그 세상 가운데 있는 교회는 어떤 자리에 있어야 되는가, 교회는 어떤 정체성을 가져야 되는가, 더 좁게 더 작게 말하면 가정, 그리고 한 신자가 세상 가운데 어떤 위치에 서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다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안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한 가지는 이제 야곱이 이스라엘 그 민족들이 어떤 그 정치적인 견제를 피하면서 그 땅에 정착할 방법이 뭔가, 이것을 지금 중점적으로 다루는가. 사실 그 부분도 엿보이거든요. 그들이 경계하는 이제 요셉이라는 강력한 권력자의 가족이 들어왔을 때 그 사회 안에서 어떤 위치를 점할 것인가에 대해서 깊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본문이기도 하다라고 본다라면 그렇게 보일 것입니다. 다른 반면은 뭐냐면 요셉이 더 다른 부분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의도하고 있다. 그 부분은 거룩의 부분.
이스라엘 민족 그 단위가 이제 그 땅에 들어와서 어떻게 거룩을 지킬 것인가, 그게 사실은 야곱이 깊이 고민했던 부분, 약속의 땅을 떠나는 문제에 있어서 고민하고 그 땅을 떠났을 때 그 민족이 그 민족과 섞여지는 부분에 대해서 끊임없이 성경이 경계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그들 자신이 어떻게 느끼고 판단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여실하게 볼 수 있는 본문일 거예요. 근데 이것을 이 둘의 관계, 정치적 견제를 피하기 위함 아니면 거룩을 지키기 위함, 이걸 or로 볼 것인가 아니면 and로 볼 것인가, 그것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하지만 저는 뭐 이 모든 걸 포용해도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오늘 성경 자체는 매우 의도적으로 거룩을 지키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가고 있어요. 오늘 본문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초반에 사용하는 건 뭐냐면 고센이에요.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래서 계속해서 장소, 고센 땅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이 부분은 이미 형들을 야곱에게 보낼 때부터 고센 땅으로 인도하라는 매우 의도적인, 그러니까 요셉이 매우 치밀하게 이 계획을 하고 있다. 이전하는 지역을 고센 땅으로 옮기는 걸 매우 치밀하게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센에서 형님 아버지를 이제 재회하게 되죠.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아버지와 재회하고 나서 곧바로 이제 바로에게, 최고 권력자에게 가서 어떻게 이 땅을 할애받을 것인가에 대한 치밀한 계획들을 이야기하죠. 근데 이 계획 안에 어떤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지점들이 많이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자신의 신분을 명백하게 밝히는 부분이 진행되죠. 그것은 목축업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이 목축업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우리가 보다시피 그 땅의 사람들이 혐오하는 직업이다. 되게 좀 그 표현이 뭐냐면 가증히 여기나니 목축을. 자기들도 분명히 육식을 했을 텐데 이토록 가증히 여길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스라엘 그 이집트의 사람들은 이 목축을 유독히도 가증히 여겼다라는 측면들을 혐오하는 직업이라고 토할 것 같은 직업 대상, 그래서 겸상을 하지 않는, 그들과는 함께 밥을 먹으면 부정하다고 여기는 그 독특한 생각 가운데 있었던 그 애굽의 문화를 소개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을 정면 돌파, 그것을 도리어 이용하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요셉 자체는 총리로서의 안락한 삶을 살고 있죠. 그리고 이미 그 사회 안에서 인정받는 위치에 있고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위치죠. 근데 성경을 의도적으로 말하는 건 우리의 조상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목축업했다. 중간에 우리가 직업을 바꾼 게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목축업을 했다라고 해서 그냥 뼛속부터 우리는 목축업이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도리어. 그 사회에 어쩌면 가장 먼저 이주하는 입장에서 가장 먼저 우선 고려해야 될 건 토착화예요.
이주해서 그 땅이 민족과 섞여서 사는 것이 생존에 있어서 필수적으로 요청되는 것. 구별하는 게 아니라 그 땅에 우리는 당신들에게 속하러 왔어요. 당신과 함께 하려고 왔어요. 당신들에게 흡수되려고 왔어요. 라는 자세를 가져야지 그 땅에 흡수가 그 환영을 받지, 우리는 당신들과 구별돼요. 어떤 이런 입장으로 가는 것이 옳지 않잖아요. 그럼에도 그런 방법, 토착화 전략이 전혀 아니다. 우리는 요셉에 있어서 우리는 토착화가 핵심이 아니고 섞이는 것이 우리는 목적이 아니다라는 걸 명백하게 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번영이 일차적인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잘 먹고 잘 살려고 오지 않았다라는 걸 명백하게 밝히고 있는 거예요. 거래하고 소통하고 서로 연결하고 하는 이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핵심적인 부분이 아니다라는 걸 일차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사실 이건 우리가 깊이 알 건 생존을 건 대결이에요. 가치관의 대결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합리적으로 여기에서 정착하고 우리 민족이 생존하려면, 우리 가족이 여기서 우리가 입에 풀칠하고 살려면 최소한의 이 부분은 이 민족과 섞여야 된다는 입장 갖지 않겠어요? 그런 어떤 가치관이 있지 않겠어요? 근데 철저히 그것과 상관없이 철저히 구별돼야 된다. 우리는 목축업이다. 우리 그걸 고백하는 가운데 우리 안에 구별되어서 그 공동체를 지키는 거룩 속 언약 공동체를 지켜나가는 그 모습을 충분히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같아지지 않으면 따돌림 당하잖아요, 이 세상이. 실제로 우리 직장의 삶이든지 어떤 삶이든지 자세히 볼 때 아이들까지도 그렇잖아요. 똑같이 행동하지 않으면 따돌림을 당하는 세상 속에서 어떤 자리에 서야 하는가. 세상의 어떤 가치, 추구하는 어떤 내용들에서 우리는 어떤 것을 기준으로 서야 되는가, 어떤 것이 우선순위인가 라는 걸 생각해 볼 때 오늘 본문은 많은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은 새로운 장소일수록 이 부딪힘은 큽니다. 예를 들면 아이들이 새롭게 전학을 왔다. 그리고 새롭게 우리가 이쪽에 이사를 왔을 때 이 가치는 명백하게 더욱더 분명하게 충돌되는 거죠. 새로운 공동체에 왔을 때는 거기서 인간의 본성이 나오거든요. 가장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가치들이 거기서 튀어나오게 돼 있거든요. 오늘 요셉의 가장 큰 목적은 뭐냐면 언약 공동체의 거룩이에요. 그런데 이게 무례함일까요? 게토를 말하는 것일까요? 아, 우리는 우리끼리 살겠어. 성경 자체는 그 전제 자체를 깨는 게 뭐냐면 지금 애굽으로 보낸다는 거예요. 이미 애굽으로 이전하는 것 자체가 게토적 개념이 아닌 거예요. 그들을 따로 구별해서 그들만 따로 이렇게 뭐 하겠다라는 계획이 아니라 그 세상 속에서 어떠하게 서야 되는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다뤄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34절 보면 실제로 그래요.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결코 게토 우리만 택함 받았다라는 어떠한 교만한 의식이 아니라 그 땅의 권위를 인정하고 명백하게 그에게 종이라고 말하는 표현 안에서 어떻게 그 관계하는 자세들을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땅의 질서를 인정하면서 그 안에서 거룩을 지켜나가는 신자의 위치, 교회의 위치, 민족의 위치, 어떤 그룹의 위치, 단체의 위치를 명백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하나하나 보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해요. 여러분이 새로운 이주 지역에 와서 1차적인 목적이 뭐죠? 우리 모두가 여기 와서 생각하면 새로운 분위기에 빨리 적응하는 것, 교육 시스템을 빨리 적응하고 아이들이 학교에 적응하는 것, 아니면 아마 지금 상황에서는 아이들이 지금 나눠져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또 이 생활, 엄마가 없는 생활을 적응하는 것, 수없이 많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이 유락시설을 빨리 발견해서 여가 생활을 빨리 어떻게 최대한 누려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요. 가치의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안에 기도 제목의 충돌이 있는 거예요. 이 가치가 기도 제목을 결정하거든요. 무엇을 결정한가? 우리 안에 또한 많은 관계를 만들려고 하는, 안정만능을 만들려고 하는 다양한 시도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각자 우리 개인별로도 그 내면 안에 그 일이 일어나고 있을 거예요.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시게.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 우리 안에 구별됨이란 의미가 뭔가? 구별됨 안에서 모든 가치를 정리하고 생각하는 그 위치에서 내 안에 간절한 기도가 있었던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택하시고 부르셨다라는 거 안에 확증하며 그 안에서 염려함이 아니라 근심하지 아니하고 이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의 모든 가치들을 세워나가고 기도해 왔던가, 이런 걸 돌아보십시다. 가장 먼저 요셉이 제일 먼저 하는 걸 보세요. 도리어 자신의 신분과 정체성을 드러내버리는 거예요. 섞이려면 그걸 숨기고 우선 친해진 다음에 드러내야 되는 게 아니라 드러내는 거예요, 먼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우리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야 라는 걸 먼저 드러내고 그 안에서 주의 종들이라는 그 겸손함 안에서 모든 문제를 풀어가는 거예요. 생각해 볼 때에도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삶의 방향에 있어서 모든 영역이 지금 삶의 영역에 있어서 이 참되게 하나님, 우리의 신분이 어디에 있습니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는 기도를 드리고, 다시 한번 이 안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각자 정말 우리 안에 분명한 신분 안에서 이 가치들 하나하나를 우리가 세워나가는 이 새로운 변화의 시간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의 신분이 분명히 세워지는 그런 과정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많은 변화 속에 우리 안에 많은 불편함 속에서 그저 우리 자신이 느끼는 그 불편함을 위로하기에 급급하고, 그리고 그저 그 자체의 불편함이 우리 자신에게 원망처럼 나오는 말과, 그리고 그 현실 속에서 그저 동일한 그 맥락 안에서 어떻게 적응할 것인가라는 것이 그저 화두이고 우리의 삶의 중요성이고, 참 그러한 것 가운데 어떻게 건강한 삶을 살까, 이 자체가 우리 자신에게 먼저 눈에 보이는 것임을 솔직하게 고백드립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 하나님이 공급하신다. 하나님이 도우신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어떠한 감정의 변화와 또 어떠한 분명한 목적의 변화와 또 어떻게 이 문제를 대하는지에 대해서 우리 안에 다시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주님, 다시 한번 이 요셉 안에 있는 이 믿음, 그저 자신의 가족과 재회했기 때문에 그 안에서 그저 자신 당대에 자기가 살아있을 그 당대에 잘 먹고 잘 사는 문제라면 그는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과 벗하면서 그 모든 걸 누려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먼 미래를 보는 것 가운데 그 민족이 어떻게 가야 될지를 보고 그 가운데 결정하였던 것처럼 다시 한번 우리 자신에게도 정말 이곳에서 우리가 허락하신 이 시간 속에서 그리고 이 환경 속에서 정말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떠한 자리로 인도하신지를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런 믿음 가운데 다시 한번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 안에 어떤 갈증 때문에 아니면 우리 안에 결핍 때문에 차원이 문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기도를 드려야 될지 알려주시고 성령께서 마땅히 기도할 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성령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셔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여 주시고 참으로 주님 기뻐하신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이 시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오늘 말씀을 근거에 생각해 볼 때도 세상과 그냥 분리하는 건 쉬워요. 저 사람과 그냥 더 이상 관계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선언하는 것은 매우 쉽다 라는 걸 봅니다. 도망치는 것은 정말 지키는 것보다 쉬운 것입니다. 그곳에서.
오늘 성경에서 우리는 결코 게토를 말할 수 없다, 선민의식을 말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정말 애굽에 보내지 말았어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키우기로 하셨거든요. 하나님은 참으로 놀랍게도 그분의 민족을 애굽에서 키우십니다. 열악한 상황 속에서 세상의 중심에서 그분의 백성을 키우기를 기뻐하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우리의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너무나 위험한 환경과 상황, 그리고 너무나 새로운 상황들 그 가운데 맞닥뜨리고 있죠. 이 자리는 아이들, 엄마가의 보호석이 없이 이렇게 아이들 지금 노출되어 있을 것이고요. 또 마찬가지로 새로운 환경 가운데 우리 모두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서 우리 가정을 키워나가실 것이다. 이 안에서 주의 가정들을 택하신 가정과 자녀들을 키워나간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시간 간구하시게요. 그 안에서 그 아이가 하나님이 부르신 신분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존하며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며 그 안에서 자라가는, 그 안에서 번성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애굽 안에서. 그것처럼 이걸 우리 안에 믿음으로 간구하시게요. 하나님의 방법이 그거예요. 쉬운 환경이 아니라 열악한 상황 속에서 그분의 일을 이루어 나가는 게 그분이 하시는 방법이고 그 안에서 영광 받으시길 기뻐하시는, 너의 실력으로 너가 지켜진 게 아니라 내가 너를 지켰고 너를 번성케 하였다라는 사실 가운데 영광 받으시길 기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이 시간 간구하실 때 정말 이 상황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자녀와 우리 가정을 키우시옵소서. 겸손히 주님의 그 능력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며 간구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가 우리 아내 가정들을 특별히 위해서 기도하되, 특별히 우리 가정과 떨어져 있는 우리 자매님 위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아이들과 이렇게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이 과정이 두려움일 수 있고 여러 가지로 그 가정에게 많은 도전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 이 가운데 하나님의 가정이라고 분명히 하나님 안에 구별된 가정임을 믿습니다. 이 가정 가운데 하나님 일하여 주시고 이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께 뜻하신 그 거룩함 가운데 그 가정이 그 안에서 놀랍게 성장이 일어나는, 각자 안에 성장이 일어나는 그 기회로 사용해 달라고 이 시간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가 이 나주혁신 도시 안에 있는 직장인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동일한 회사의 직장 동료를 전도하지 못해요. 교회로 인도하지 못하는 걸 보게 돼요. 왜냐하면 자신의 삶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서이죠.
왜냐하면 교회로 인도하면 그 모습이 드러날까 봐, 그냥 그런 모습으로 교회 다니는 모습이 드러날까 봐 도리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 자체도 밝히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근데 이 부분이 참 아프고 비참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 시간 기도할 때 좀 비참한 마음, 우리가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탄원하게 해요. 하나님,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시오. 그들이 자신의 그 정체성을 회복하게 해주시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는 사실을 밝히는 것이 두렵지 아니하고 그것이 도리어 자신의 삶을 더욱더 온전하게 만들어진다는 사실, 신분이 자신을 온전하게 하지 자신의 행위로 신분을 온전케 만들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로 출발한 믿음의 삶을 결정하고 직장의 삶을 결정하고 선교적 삶을 결정하는 사람들로 회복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십시다. 직장마다 많은 신우회가 있는 걸 지난 화요일 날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이 신우회가 매우 개토적으로 자신들이 그냥 그 안에서 그냥 신우회만 나가면 자신의 모든 사명을 다한 것처럼 그저 자신의 위안을 삼는 모임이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의 신분, 자신의 정체성 자체를 분명히 밝히며 그 안에서 부단히 믿음의 싸움을 싸워갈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그렇게 힘겹게 믿음의 싸움을 싸워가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함으로 다시 한번 재충전을 갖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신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그 예배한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 예배가 참된 은혜 안에 부흥케 되도록 부흥의 영이 부어지도록 기도하십시다. 그 모임들마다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아직 신우회가 견고히 서지 못한 그런 관공서 안에, 직업 안에 그런 신우 모임이 사실 새롭게 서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일어나서 그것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이 시간 그것 또한 기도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한 가지 더 기도하고 싶습니다. 교회와 그리고 직장 모임들이 아름답게 연합하고 하나 될 수 있는 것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정말 우리가 최소화된 그리스도인의 삶, 최소화된 교회, 최소화된 직장의 어떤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최고로 이끄신다라면 이 땅이 어떤 도시가 될 수 있을까에 대한 소망, 이 도시에 대한 어떤 우리 안에 꿈을 꾸십시다. 이 도시 전체가 놀랍게 이 땅의 어느 곳에도 일어나지 않는 영적인 각성과 부흥의 흐름, 하나님께서 transformation 해나가시는, 진정으로 이 땅을 변화시켜 나가시는 그 가운데 이 도시가 설 수 있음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십시다. 그리고 그것 가운데 교회와 직장 모든 것이 함께 이 일, 그리고 선교단체가 함께 이 일을 감당해 나가서 이 땅이 하나님한테 올려드려지는 그런 곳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이 도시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오늘 기도의 마지막 기도를 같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 세워지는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많은 교회가 세워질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의 1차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교회가 생각해야 될 건 어쩌면 세상과 동일한 가치, 잘못된 성공관, 잘못된 선교관과 전도관, 그리고 성경관, 어떤 이 세상과 동일한 가치 안에서 이 모든 걸 바라본다면 어쩌면 이 교회는 하나님의 참된 복음의 능력을 상실한 상태로 이 교회, 이 도시 안에 도리어 복음에 대해서 잘못 소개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 세워진 교회와 세워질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그 교회들마다 먼저 바른 교회, 바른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길을 행할 수 있는 교회다운 교회들을 일으켜 주시고, 그런 교회들을 곳곳마다 세우셔서 이 도시 안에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달라고 간구하시고, 그 일 가운데 정말 나주혁신 교회 또한, 장로교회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쓰시는 작은 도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이 가운데 또한 함께하는 우리 BBB 단체 가운데서 함께 하셔서 그 일 가운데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